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일부 종교단체가 집단 예배를 하면서 논란을 빚었는데요. 최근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 집단 예배를 대대적으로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어, 관련 내용 채인택 국제 전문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이제 코로나십구 기세가 심상치 않은데요. 이슬람 국가에도 대대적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상황이 좀 어떤가요?
예, 이슬람 국가 중에 대표적인 이제 시아파 국가가 이란인데요. 어, 이란은 지금 초기에 어, 중국과 함께 굉장히 많은 그 확진자와 어, 사망자가 나오고 어, 전국적으로 사실상 비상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란 테, 수도인 테헤란에서 열리는 금요 그 예배가 아주 중요한 정치적인, 종교적인, 사회적인 행사인데요. 그게 이제 초기부터 지금 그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음.
어, 전국적으로 대부분의 모스크에서 어, 그렇게 모여서 하는 그 예배를 중단하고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확산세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뿐만 아니고 이제 이슬람 국가인 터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그 환자들이 많고요. 어, 거기에 더해서 어, 사우디도 초기부터 어, 국가를 봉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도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어서 어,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 그 수천 명 되긴 하지만 어, 파키스탄 그리고 수백 명 되긴 한데 방글라데시 같은 나라에서 어, 이 나라들은 이제 산유국과 달리 그 스스로 할 수 있는 의료나 방역 그 실력이 좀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확산세가 지속되면은 굉장히 큰 문제가 날 것으로 우려되는데요. 어, 전 세계가 지금 그 우려의 눈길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에서 이 집단 예배를 중요시하는 이유가 혹시 있나요?
예, 이슬람 국가는 이제 기독교와 달리 어, 종교가 굉장히 열려있고 공동체적입니다. 어, 기독교에는 옛날에 로마 시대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그 비밀리에 모여서 하는 예배가 중요했다면은 이슬람 국가에서 어, 예배가 열리는 모스크, 어, 여기는 이제 공동체의 중심지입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얘기도 하고 대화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서로 그 세대 간에 모여서 할아버지 충고도 듣고 어, 동네 아저씨들한테 얘기도 듣고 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사회의 구심점인데 어, 거기에서 어, 금요일마다 어, 금요일이 공휴일이죠. 그때 이제 그 예배를 여는데 거기에 다들 모여서 서로 얼굴 보는 게 하나의 사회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슬람의 어, 성지인 메카와 메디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어, 그 큰 순례 행사가 열리는데요. 어, 정기 행사가 하지라고 그래서 어, 음력인 이슬람 달력에 따라서 매년 달라집니다만 올해는 칠월 말에서 팔월 초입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움라라고 그래서 일 년 중 언제라도 찾아오는 성지순례가 있는데요. 어, 그거는 사우디 당국이 이월 달에 금지했습니다. 어, 굉장히 지금 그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거죠.
어, 이전에도 이렇게 성지순례가 취소가 된 적이 있었나요?
어, 천구백삼십이 년 사우디아라비아가 건국된 이후로는 처음입니다. 그 전에 어, 그 칠 세기 이슬람이 처음 생기고 나서 육백이십이 년에 이슬람이 생겼죠. 육백이십구 년에 처음으로 성지순례가 있었는데요. 어, 그 이후로 지금까지 전쟁, 전염병, 정치적인 문제로 사십여 차례가 중지가 됐는데, 어, 이십 세기 들어서 사우디가 건국된 이후로는 어, 사실 처음입니다.
음. 근데 이번에 사우디가 초강경적인 대응들을 했잖아요. 어떤 대응들을 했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사우디는 확진자가 이제 삼월 이일 날 처음 나왔는데요. 이월 이십칠일에 어, 지금 주, 주변 국가와 국경을 그 닫았습니다.
음.
그리고 항공기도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제 그 중요한 나라에서는 못 들어오게 하고요. 어, 그렇게 강경하게 조치를 취했습니다만은, 어, 지금 뭐 뚫려서 그, 그 지역사회 감염도 나타나고 굉장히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유가 뭐였죠?
어, 외국인이 아니고 자국인이, 어, 아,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이슬람이 수니파와 그 시아파로 나뉘는데요. 어, 수니파의 종주국입니다.
어,
그럼에도 인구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는 시아파인데요. 어, 이분들이 이제 제삼국을 통해서, 어, 사우디와 적성 국가인 이란을 몰래 다녀온 겁니다.
어,
문제는 이란이 지금 그 굉장히 많은 확진자가 나온 나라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돌아와서, 어, 그 감염돼 와서 사우디에 퍼뜨리는 경우가 발생을 했거든요.
네.
어, 지금 외국인을 막았더니만은 내국인이 와서 퍼뜨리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아이고, 되게 고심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사우디 정부는 어떻게 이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예, 사우디 당국은 서-, 사우디에서 이제 석유가 많이 나는 지역이, 어, 페르시아만 연안인데요. 거기가, 어, 시아파들이 많이 몰려 사는 지역입니다. 어, 그 지역에 있는 인구 오십만 도시, 어, 도시 하나를 통째로 봉쇄했습니다. 아예 나오지도 말고, 어, 들어가지도 못하게 했는데요.
네.
여기는 또 이 지역 사람들이 굉장히 시아파고 해서 중앙정부하고 사이가 안 좋습니다. 어, 그런 게 있어서 정치적 상황과 종교적 상황, 그리고 전염병이라는, 어, 이 삼각주가 서로 이제 물려있는 아주 묘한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아까도 잠깐 얘기를 해주셨지만 수니파 또 시아파 이렇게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간략하게 좀 어떤 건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슬람에는 이제 수니파, 시아파가 있고 또, 다른 종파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게 두 종파입니다. 아, 이슬람에서는 이 종파가 서로 달라도 인정하는 분위기인데 그건 이제 원칙이 그런 것이고요. 어, 같은 하늘을 이고 살 수 없다고 얘기를 가끔 할 정도로 사이가 안 좋은데요.
어.
이슬람 초기에 어, 예언자 그 무함마드가 이슬람을 창시하고 어, 무함마드의 자손이 그 후대 그, 그 후손으로서 그 권력을 이어받아야 된다고 주장한 게 시아파고요.
음.
어, 뭐 꼭 핏줄이 중요한가? 능력이 있으면은 어, 이어받아서 종교와 정치를 같이 하자. 어, 그게 이제 수니파입니다. 그 수니파를 이은 게 지금 사우디고요. 시아파를 이은 게 이제 그 이란인데, 어, 서로 지금 굉장히 종교뿐만 아니고 정치적으로도 어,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어, 서로 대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에서 봉쇄 정책 말고 이렇게 만약에 집단으로 예배를 했을 때 처벌을 하는 것도 있나요?
어, 사우디는 그 강력한 중앙 통제 국가이기 때문에 권위주의 국가고, 어, 국가가 막으면은 거기 아예 못 들어갑니다. 예, 사우디는 그 군대, 경찰, 그리고 보안군이라는 어, 삼중의 장치로서 어, 국민들에 대해서 이제 어떤 봉기라든지 어, 반정부적인 활동, 그리고 정부의 지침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제 감시하고 어, 통제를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그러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어, 음.
그리고 지금 코로나 그 십구가 상당히 무섭거든요.
네.
어, 의료 선진국도 아니고 뭐 자원이라든지 이게 어, 사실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합니다. 의사라든지 이런 일을. 그래서 사우디로서는 굉장히 불안하죠. 국민들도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집안에서 조용히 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러면 어쨌든 이 사우디에서 초강경적인 대응들을 잘 하고 있는 셈이네요.
어, 국민도 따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사우디라는 나라 자체가 어, 굉장히 종교적이고 좀 엄숙합니다.
네.
그 형식적으로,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체제적으로는.
네.
그래서 뒤쪽에서 뭐 어떻게 지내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 형식적으로 어떤 뭐 우리처럼 뭐 클럽을 간다, 술집을 간다 이런 게 없거든요.
네.
어, 굉장히 조용하고 어, 그 홍차 마시면서 서로 이제 대화를 나누고 어, 담배 피면서 서로 얘기를 하는 그 정도지 어, 유흥 문화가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의외로 좀 적응을 잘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일부 열성 신도들 때문에 이제 좀 더 코로나가 확산되는 우려가 있지 않냐라는 이야기들이 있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사우디에서 이제 정책을 펼치는 만큼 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어, 강력한 봉쇄가 어디까지 될지 아니면은 어, 철저하게 이제 찾아서 검사를 하고 어, 검사를 해서 양성이 나오면 이분이 이제 어떤 분하고 접촉했는지를 일일이 확인해서 하는 그런 이제 정책을 취하면 좋은데 어, 사우디가 이제 전체적으로 그렇게 할 정도 시스템이 있는지는 어, 굉장히 이제 선진적이고 돈이 많은 나라는 맞습니다만은 어, 그까지 할 수 있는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우디 건국 이래 최초로 성지순례를 중단할 만큼 초강경적인 대응을 펼쳤는데요. 앞으로 사우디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줄어들고 또 잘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